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펀드매니저 팀입니다. 자, 오늘은 5G Top5 네 번째 이노와이어리스에 대해서 한번 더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제 한 줄 결론은 기술적 반등은 충분히 가능하다. 이 한 줄의 그 논리를 가지고 한번 기업을 속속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사에 대한 결론부터 봅시다. 국내 매출 지연 양상으로 인해 3분기 실적이 부진했지만 4분기에 괄목할 만한 실적 호전 양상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고, 최근 small cell 수주 상황을 감안 시 2022년에 높은 매출 성장률과 더불어 가파른 이익 성장이 나타날 것으로 유력해 보이며, 회사는 small cell을 만드는 기업일 수 있고 그 small cell이 2022년부터는 더 넓고 폭넓게 사용하고 사용 빈도가 높아지고 매출액이 증가할 거라고 예상을 하는 거죠. 3분기 실적 부진 우려 및 5G 장비주 수급 악화로 단기 주가가 급락함에 따라서 가격 메리트가 높아졌고, 2022년에는 in-building 28GHz 관련 장비 수주가 중심이 될 가능성이 높음을 감안 시 5G 대장주로 부상할 전망이 있기 때문이다. 목표 가격을 한 5만원 정도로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뭐 속도 문제가 가장 큰 문제로 작용을 하죠. 정부가 새로 바뀌면 누가 되든지 이 속도 문제를 가지고 통신 3사를 조질 건데 바뀌어야 되죠. 국민들의 세금, 통신요금만 많이 받아먹고 이렇게 하지 않는 것은 정말 나쁜 애들이에요. 이 애들 좀 혼 좀 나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노와이어리스 같은 회사들이 small cell이니까 빌딩 안에 구석구석에 들어가서 이제 또 분배를 빠르게 해주는 그러한 것들을 개발을 해야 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잘 못 들어가게 되고 사람들도 잘 안 움직이게 되고 특별히 이런 공사에 대한 니즈도 없었고, 우리나라 또 통신 3사들이 뭐 기업 분할이니 뭐 기업 구조조정이니 그 다음에 뭐 넷플릭스 갖다 뭐 돈 벌고 이런 생각에 관심이 있었지 5G 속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혀 귀를 닫고 무관심했던 거죠. 정말 나쁜 애들이 한번 혼나야 될 상황인 것 같은데 일단은 내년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동사의 supply chain 한번 볼까요? 제가 이런 표 한번 꼭 붙여놓고 보시라고 그랬죠. 이노와이어리스 여기 있네요. 그래서 삼성전자, 노키아, 화웨이, 에릭슨 4개사에 다 납품을 하죠. 통신망 시험과 계측기 같은 것을 주로 만들고, 그 다음에 small cell 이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인데, 세상에 공급사가 여러 회사에 다 된 너무 좋은 회사네요. 실적만 난다면 정말 좋은 회사일 것 같습니다. 네, 동사의 주가 추이도 볼까? 바닥에서 이제 이노와이어리스가 먼저 튀어 올라오네요. 1단계 45,000원 수준, 다음이 한 5만 2, 3천원 수준, 이 목표까지도 올라야죠. 저는 5만원 정도 봤는데 이 정도가 목표가로 보고 있습니다.
동사의 수급 추이를 볼까요? 네, 기관과 외국인들이 이제 살짝 관심을 갖지만 <laughs> 우리나라 기관들은 정말 거의 관심이 없었던 종목들이 아예 포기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네. 그렇지만 이런 포기들이 어떤 상황에서 모멘텀을 살짝 돌았으면 이제 빈 공간을 채워야 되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제가 펀드 매니저를 할 때 IT 섹터 안에 한 4개의 섹터가 나눠지면, 첫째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5G, 그 다음에 기타 이렇게 나눠지는데, 이 4개 중에서 이걸 또 나눠서 투자를 해서 포지션을 맞추는 건 없습니다. 펀드 매니저가 나는 뭐 반도체만 좋으면은 IT 전부를 반도체로 채울 수 있고, 나는 디스플레이가 좋으면은 IT 전부를 디스플레이로 채울 수 있고, 5G가 좀 5, 이건 이제 매니저들의 이제 그 재량이 꾸는 거죠. 지금 상황에서 누가 5G를 IT 섹터가 제일 높고 비중이 큰데 그걸 저걸로 채우겠습니까? 예, 그런 건 없죠. 지금은 이제 반도체라든지 디스플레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채워놨겠죠. 네. 그런 면에서 뭐 향후에 매니저들의 생각, 5G들의 미래에 따라서 수급이 바뀌면, 아직까지는 수급이 크게 호전이 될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워낙 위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조금만 사도 푹푹 올라오는 거죠. 네. 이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동사의 매출액 비중에서 이 small cell 비중이 굉장히 중요한데, small cell 매출액 비중이 지금 21년에는 20%인데 22년에는 50% 가까이 small cell이 올라오죠. small cell이라는 것은 이제 뭐 중계탑에서 받아가지고 이제 건물 곳곳에 또 우리 사무실 곳곳에 들어올 수 있게 해주는 그러한 장치인데, 이게 있어야 속도가 나겠죠. 네, 빨리빨리 전파를 받아서 쏴주니까. 동사의 투자 포인트 한번 보겠습니다. 3분기 실적은 여전히 배드입니다. 이 하나금투 자료를 제가 이용해왔는데요. 이노와이어리스는 2021년 3분기 매출액 131억 원, 영업이익 마이너스 14억 원을 기록했다. 당초 예상보다 부진한 실적이었는데 국내, 미국 등 주력 시장에서 매출이 지연된 영향이 큰 게 가장 큰 원인이었죠. 하지만 향후 실적 전망이 낙관적이었다는, 그래서 이제 바닥을 치고 올라왔다는 것 같은데, 4분기는 300억에 육박하는 매출과 40억에 달하는 영업이익이 달성이 가능해 보인다. 이 제 생각이 아닙니다. 소위 말해서 우리나라 5G 애널리스트의 1번이신 그분이, 하나금투에 계신 그분이 이제 쓴 자료를, 거의 자료가 없어요. 그래서 그분 걸 제가 가지고 왔는데, 3분기에는 이해된 매출이 반영될 예상이 되기 때문이다. 3분기에 이연된 매출이 4분기나 이쪽으로 뒤로 가면서 반영될 상황에서 뒤쪽으로 갈수록 수익이 좋아질 거다, 이런 논리를 폈는데, 항상 이런 논리의 맹점이 있죠. 그러지 않았을 케이스. 이것 때문에 이제 망조가 된 거지 않습니까? 네, 너무 긍정적으로 보는 것도 문제지만 이제는 뭐 부정적으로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4분기 내년 확실히 정권이 바뀌면 내년 3월, 5월에 이제 취임하고 4월에 이제 구성이 끊어지고 TFT가 구성이 끊어지고 정권 인수위원회가 통신 분야 무슨 분야 하면은 특별히 이 분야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질 겁니다.
4분기 2022년 실적은 호실적이 전망되고 있다. 2022년에는 2019년에 버금가는 뚜렷한 실적 호전이 예상되고 있다. 오, 하나금투 애널리스트님 많이 강하게 쓰셨네요. 국내 수출 시장에서 5G 투자가 재개되는 가운데 특히 small cell 매출액이 괄목한 성장을 이뤄낼 것으로 보인다. 동사는 small cell 매출액이 핵심이라고 이야기했죠. 이노와이어리스, small cell, 이노와이어리스, small cell 머릿속에 꼭 박아놓으시기 바랍니다. 국내 통신 3사가 최근 실적 발표 conference call을 통해서 4분기 이후에 CAPEX 증가를 밝힌 바가 있다. 아, 믿을 수가 있나. 그렇죠. 여러분 속았죠. 미국 버라이존도 비슷한 입장이다. 여기에 일본 라쿠텐과 국내 KT를 중심으로 small cell 공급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으며 수주가 급증을 하고 있다. 할 것이다겠죠. 4분기니까. 2022년에는 small cell 매출 증가분만 감안해도 올해 대비 50% 이상의 매출 성장이 유력하다고 판단된다. Small cell, 이노와이어리스 이것만 잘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In-building, 빌딩 안에다가 이제 small cell을 깔아야 되는 건 28GHz 고주파, 삼성 수혜주로 부상하면서 5G 대장주가 될 것이다. 네, 한글 하나금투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2022년에는 국내 5G in-building 투자가 본격화되는 동시에 small cell이 28GHz 기지국 대용으로 in-building 위주로 설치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렇습니다. 이 부분이 또 핵심일 수 있죠. 여기에 삼성의 올해 부진을 만회할 한 해이기도 하다. 2022년 이재용 부회장 미국 가서 버라이존 회장 만났죠. 그렇다고 볼 때 5 장비 중에 이노와이어리스만큼 시장에 주목받을 만한 업체도 드물다고 분석을 한다. 2022년 small cell이 본격적으로 개화한 동시에 28GHz 투자에 있어서 중심 장비로 떠오를 것으로 보인다. 이제 3Hz는 안 되는 거죠. 3GHz는 안 되는 거죠. 28GHz가 필요한데 문제는 이렇게 헤르츠가 높으면 높을수록 고헤르츠 통신 분할을 해줬는데 라인을 분할해줬는데 이게 이제 중계기를 더 많이 세워야 된다는 거죠. 전파의 굴곡이 위아래로 빨리 움직이지만은 이제 작기 때문에 더 많은 중계기를 세워야 되는데 그걸 small cell로 해결하겠다는 것 같은데 제가 기술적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이 small cell 관련 통신 장비들이 많이 필요한 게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미국을 중심으로 삼성전자와 관계가 급진전될 것이기 때문이다. 아주 긍정적으로 보셨네요. 2022년에는 이노와이어리스와 5G가 대장주로 등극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한다. 그렇습니다. Small cell로 3GHz라는 이런 속도가 느려지는 것을 해결해야 될 그런 상황에서 이노와이어리스가 수혜를 많이 볼 것이라는 데에서는 의심의 여지는 일단 없습니다.
동사의 실적을 한번 보면 2021년 848억 매출액, 영업이익 81억, 2022년엔 1472억 매출액, 영업이익이 305억. 우허. 이 정도만 된다면 앞에서도 케이엠더블유도 그렇지만 케이엠더블유는 마이너스 160억에서 넘어오는 거니까 정말로 turnaround가 보이는 업종일 수 있죠. 믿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개인적으로는 믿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케이스는 두 가지죠. 기존에 물려있던 사람은 무조건 존버예요. 5만원까지 존버. 신규 투자는 고통을 당할 수 있어요. 생각보다 늦게 안 오를 수 늦게 오르고 또한 관심이 메타버스나 반도체로 갔을 때 5G가 소외될 또 확률도 있어요. 이걸 견딜 수 있느냐 굉장히 괴로우실 거예요. 그래도 가능하신 분들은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이노와이어리스에서 우리가 새로운 어떤 내용을 한번 봤는데, 일단 small cell은 그래도 그 중에서는 제일 나은 게 아닌가, 5G 통신 장비에서는 이렇게 일단은 결론을 맺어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쏠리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 자회사 실적을 제외하고 보면 이미 실적 개선이 본격화되고 있는 양상이다. 오, 쏠리드를 그렇게 봤네요. 영국 지하철 공사 공급 개시, 해외 통신사의 ORNA 장비 공급 협상 본격화 등 실적 회복을 이끌 만한 구체적 성과들이 도출되고 있다. ORNA 봤죠? Open Radio Access Network. 유럽에서 하는 거죠. 모든 장비가 서로 호환이 되게 해서 비용을 줄이고 효율성을 높이는 거죠. 네, 삼성이 여기에 들어갔다고 이야기했죠. In-building 시장의 개화, 28GHz 성과 도출 임박 등 투자가들의 이목을 시킬 만한 재료들이 수면 위로 급부상하고 있는 양상이다. 목표 가격은 8,000원 수준을 보고 있다. 제 개인적 목표 가격입니다. 이 목표 가격 믿으시면 안 되죠. 본인 스스로 판단하셔야 됩니다. 동사의 주가 추이를 봅시다. 이야, 정말 바닥에서 기었네요. 11,000원짜리, 13,000원짜리가 6,500원 딱 반토막 났네요. 박스권에서 기었는데 이 박스권을 돌파해서 8,000원까지는 가야 되는 게 아니냐. 믿어야 합니다. 네. 동사의 수급 추이도 볼까요? 이제야 막 조금씩 들어오네. 그전에는 뭐 거의 관심도 없었죠. 모든 5G 시장이 다 그렇다는 겁니다. 동사의 투자 포인트 한번 볼까요? 런던 지하철 공사 4분기부터 매출 개시, 곧 실적 호전 본격화 전망이다. 2021년 7월 쏠리드가 2년간 공들였던 런던 지하철 공사 중계기 공급에 당첨이 되신 거죠. 사업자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투자들의 관심은 매출 시점과 공급 물량 일터인데 공급 시기는 2021년 4분기가 유력하며 올해 4분기부터 내년까지 총 450억의 매출이 발생한다. 그렇죠. 2년에 걸치니까 연 한 250억씩 발생한다고 볼 수 있죠. 이미 100억에 달하는 PO 구매 주문서를 받은 상태란 점에서 역으로 계산했더니 약 450억 정도이다. 금년 쏠리드는 금년 4분기부터 본격적인 실적 회복 양상을 나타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
반도체 공급 차질 여파가 있겠지만 미국 DAS 매출이 분기별 증가세를 나타낼 것이며 일정 부분 런던 지하철 공사 물량이 이루어질 전망이기 때문에 동사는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2022년 전망 한번 보겠습니다. 자회사 영업 손실, 얘는 주로 자회사에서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네요. 한번 체크 포인트. 자회사에서 영업 실적이 안 좋은 거죠. 3분기에 연결 영업이익이 BP 수준에 그치겠지만 본사 영업이익은 이미 흑자를 기록할 것이 유력되고 있다. 네, 자회사가 연결되어 들어오면서 수익을 많이 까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4분기에는 의미 있는 연결 영업이익 달성이 예상되고 있다. 22년의 실적 전망은 더욱 밝아질 것으로 보이고 있다. 2017년 이후 5년 만에 의미 있는 실적을 달성한 것인데 주된 실적 요인은 런던 지하철 수주 물량 증가, 미국 자회사 DAS 수출 물량 증가, 국내 통신 3사 광중계기 공급과 더불어 ORNA 수출 물량이 본격화될 전망이다. 네, 이게 이제 5G를 우리가 바닥을 탈출할 것이라고 믿는 그 핵심 포인트가 여기에 다 있네요. 그렇죠? 쏠리드가 최근 다수의 해외 통신사 ORNA 장비 개발과 더불어 공급 현상에 적극 나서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죠? 다행입니다. 열심히 해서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5G 때문에 가슴에 먹는 우리 많은 주린이들에게 좀 뭔가 희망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희망을 준 ORNA 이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Open Radio Access Network. 그렇죠. Open Radio Access Network. 오픈, 뭔가를 오픈했다는 거죠. Open RNA는 이동통신 네트워크의 무선 접속 구간에 사용되는 장비 설계를 표준화하는 기술로, 오케이. 모든 그 장비를 만든 기업들이 장비 설계를 표준화한다. 특히 5G 인프라 구축과 관련이 있다. ORNA는 휴대폰이나 노트북과 같은 endpoint에서 트래픽을 송신하는 기지국을 연결하고 통신사의 코어 네트워크의 연결 기능을 제공할 예정이다. 정해진 표준이 없으면 RNA 장비를 설계하는 무선 통신 장비 업체는 다른 업체에서 만든 장비와 호환성 여부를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 그렇죠? 네. 결과적으로 통신사는 원활한 네트워크 운영을 위해 한 업체만 거래하게 되는데 지금까지는 그런 구조였다는 거죠. 예. 그래서 다른 업체와 호환성을 거래하는 게 표준이 없으면 호환성 거래하고 지 맘대로 만들면 된다는 이야기죠. 그렇지만은 이제는 그러한 것들이 각 회사마다 독특하게 쓰는 것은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유럽이 그런 면에서 함지인 것 같습니다. 이런 업체적 속성은 개별 RNA 요소에 대한 장비 업체 간의 경쟁을 제한해 장비 가격 상승 원인이 되며 네트워크 설계 유연성도 제한하는 부작용이 발생했다.
결국 돈 문제, 비용 문제죠. 많은 돈을 국가마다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세계 통신사들은 오랫동안 높은 인프라 비용에 골머리를 앓았습니다. 비용 문제는 5 장비를 배치하면서 훨씬 더 심각해졌죠. 5G는 LTE보다 통신거리가 더 짧아 전파 범위를 제공하는 데 더 많은 기지국을 세워야 합니다. 잘하는 이야기죠. 이런 상황에서 비용이 결코 저렴해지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대형 통신사들은 자본 지출을 줄일 수 있는 이니시어티브를 간절히 바라고 있죠. 이렇게 하면서 법적으로나 제도적으로나 세금 측면에서 유럽 국가들이 도와를 준다면 충분히 가능할 거로 보고 있고, 지금 그런 논의가 활발하게 진행돼서 또 이런 것들이 막상 하면 시간이 좀 걸려. 유럽은 무엇이든지 늦어요. 그렇게 보시면 정확한데 늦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년 정도는 가야 ORNA가 최종 통과되지 않을까. 이게 통과된다면 삼성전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쉽게 들어갈 수 있고, 거기에 또 물품을 대는 우리 이노와이어리스나 쏠리드나 이런 회사들이 많은 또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사의 실적 추이를 볼까요? 네, 매출액 3분기 485억, 영업이익 거의 똥돈이네요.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결국 내년을 봐야 되죠. 네, 이런 면에서 쏠리드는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자, 제가 이제 5G 관련 5종목을 분석을 한번 해드렸는데 결론은 한 줄입니다. 아, 지금은 바닥이다. 견딜만하다. 문제는 탄력성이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는다는 거죠. 또 최근에 반도체가 확 뛰어 올라오면서 인기가 그쪽으로 가버리면서 5G가 또 죽을 확률이 있는데, 기존에 가슴앓이를 하신 분들은 무조건 존버이다. 지금부터는 50% 정도는 무조건 올라오게 보일 때까지 존버하셔야 되고 팔 때는 아닌 것 같다. 신규 진입은 좀 비추입니다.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 그 다음에 반도체라든지 메타버스로 다시 인기가 변환할 것 같아요. 이런 면들을 잘 고려하셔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나름대로 이제 리뷰를 좀 해드리고 남들이 보지 않는 것을 해드리려고 했더니 자료들이 많이 나오지 않네요. 그냥 수박 겉핥기식이니까 여러분들이 더 많이 공부하시면서 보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